당대표가 누가 되든 원내대표가 누가 되든 의미가 없잖아요. 내란 동조의 혐의, 이게 국민의힘 의원이 제가 봤을 때 과반수 이상이에요. 최소 못해도 5명은 쌩홍창수 들어가야 돼. 동조 혐의로. 내란당으로 그게 될 건데, 해산이 돼야 될 건데, 지금 현재 당대표를 뽑았다 하더라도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? 국민의힘은 이미 망가졌어요. 윤석열 전 대통령이 <laughs> 자기의 약속 이행을 다 하고 갔습니다. 유일하게 공약 중에 하나가 보수당을 전멸시킬 거라는 공약은 지키고 가셨습니다. <laughs> 내후년이 되게 되면 정말 이 당은 존폐의 위기에 놓여지기 때문에 뭐 가만히 있어야 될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, 나오면 안 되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, 김문수 후보 자체가 조금 나오게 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.